도형의 평행이동, 이번엔 직선에 이제 적용하는 방식에 대한 얘기인데, 어, X축으로 삼만큼 이동을 했고 Y축으로 M만큼 이동을 했다.
만,
점을 가지고 표현을 하셨어요. 예, 우리는 이거를 식에다가 적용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식에 적용할 때는 약간 반대로 간다 그랬지? X자리와 Y자리에다가. 자, 가보자. X가 삼 움직였으니까 X 마이너스 삼, Y는 마이너스 N이라고 적용해 주는 거다. 적용은 반대로 하는 거다. 계속 얘기 중인 거지. 음. 아무튼 그렇게 했는데 바로 이것이 직선 이걸로 옮겨진다 그랬거든.
네,
즉 얘한테다가 적용을 하면 이게 된다고. 그러니까 주황색 밑줄 친 게 서로 어떻다? 똑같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어. 이엑스 마이너스 육 빼기 엠와이 플러스 엠엔 플러스 사 빼기 m은 제로이다. 이엑스 빼기 엠와이 플러스 엠엔 마이너스 이 빼기 m은 영이 된다란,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거든. 그럼 x끼리 서로 똑같아야 하는 거잖아. 근데 똑같잖아. 그럼 됐고, y끼리도 똑같아야 하는 거잖아.
네,
그리고 m이 얼마겠어?
삼이요.
그래, 그렇게 찾는 거야. m은 삼인 거고. 그럼 마지막으로 저쪽 꽁무니에 있는 저 사람들끼리도 서로 똑같아야 되지 않니?
네,
그니까 일 번이랑도 똑같아야 하는 거잖아. 맞아?
네,
어, 삼 엠 마이너스 이 빼기 삼, 즉 삼 엠 마이너스 오, 그것이 얼마?
일,
일인 거죠. 삼 엔은 육인 거고 n은 얼마다? 이인 거예요. 이렇게 찾으면 돼. 이건 뭐 그냥 네, 대입 한번, 대입 한번 해주면 쭉 하고 계산이 끝나는 요 이 단계쯤에서, 그러니까 세 번째 줄에서 우리가 이제 비교를 시작했지, 그지? 예, 누구랑 비교했지? 요 사람이랑 요 사람을 대조해 본 거야. 똑같아야 되는데 라는 생각으로. 평행이동에 의해서 직선이 직선으로 옮겨진다. 마찬가지죠. Y자리에 여기 이제 플러스 삼 피만큼 이동했으므로 y 마이너스 삼 피, x자리엔 x 빼기 p 항상 반대로 해석해주고 그게 이거여야 된다 그랬잖아.
네,
예, 그러니까 y는 이엑스 이피 더하기 삼 플러스 삼 피가 나와가지고 y는 이엑스 p 더하기 삼이 돼야 된다라고 말할 수 있죠.
네,
예. 그럼 마이너스 삼으로 옮겨졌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 아니겠습니까?
네, 마이너스 육이요.
음, 그러니까 p가 얼마야? 마이너스 육이죠. 어, 그냥 그렇게 이제 가는 거고, 요거를 요걸로 옮기는, 자, 점에 대한 이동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이동했는지 금방 알죠? X축으로 마이너스 일 이동, Y축으로 삼만큼 이동하였구나.
마이너스 일만큼, 삼만큼이요.
그러면 직선을 옮겼대. 알겠니?
네,
그때 처음과 일치하게 되었대. 뭔 소리냐? 처음이 누군데? 처음이 누구? 처음 직선이 누구야?
그 y는 ax 플러스 b로 움직이기 전.
다시 읽어봐. 어, 내 지금 국어 때문에 의심이 가서 그러는 거야. <laughs> 다시 읽어봐. 자, 요거 평행이동에 의해. 그래, 이런 평행이동이 있어. 직선으로 옮겼더니 처음과 일치한다. 그게 뭔 소리냐고. 처음이 누구냐고. 이거잖아, 이거.
처음, 아, K.
얘를 옮겼다고. 그러니까 이게 처음인 거야. 어. 지금 국어 조심해야 돼. 어, 얘를 옮겼더니 도로 제자리를 돌아 왔다, 이 소리 한 거야, 지금.
네, 네.
그러면 y, y 자리에다가 어, y 마이너스 삼을 넣고요. x 자리에다가 x 플러스 일을 넣고 이거를 다시 계산을 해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삼은 뭐가 돼요?
B요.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엑스는 그냥 에이엑스인 거지 뭐.
A.
어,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삼은 b여야 되잖아. 그지? 빨간색끼리 서로 똑같아야 하니까 라고 이제 분위기 파악하고 b 사라지면 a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
어, 그래. a를 그렇게 구할 수 있는. B 구하라고 안 하지.
네,
B 못 구하니까 아무거나 다 되거든. 지금 분위기면은. 그것까지 반영이 되어 있고, 직선을 x축, y축으로 옮겼을 때 넓이가 열여덟이다 그랬으니까 하죠 뭐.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옮겼으니까 x 마이너스 m이 들어가고 y 빼기 이가 들어가는 걸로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니? 음.
네.
그럼 x 빼기 y에다가 빼기 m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정리정돈이 돼. 그럼 너 이거 x절편 뭔지 알아? y절편 뭔지 알아?
X절편이 X가
영일 때 y, 아니 미안, y가 영일 때 x의 값, y절편은 x가 영일 때 y의 값이란 말이야.
영일 때 Y가
그래서 m은 일보다 크니까 얘는 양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얘는 음수겠구나 생각을 해.
음수,
y절편은 음수, x절편은 양수면 분위기 이렇겠군, 이렇게 보는 거야.
양수,
어. 엠 마이너스 일은 좌표예요. 좌표, 좌표. 하지만 우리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둘러싸인 부분 바로 삼각형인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좌표를 씁니까? 길이를 씁니까?
길이요.
길이를 쓰죠. m 빼기 일은 좌표지만 양수니까 길이 그 자체이고, 얘는 길이가 아니에요.
음수,
음수니까 길이가 안 돼. 그래서 부호를 마이너스를 하나 더 계산해줘야 된단 말이야. 거기에 이분의 일을 하여 열여덟이 된다 하고요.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삼십육이고요. 엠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고요. 여기는 플러스 일이니까 칠이 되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라는 뜻이죠. 근데 m은 일보다 크니까 누가 어울려?
칠.
칠이 어울려. 이렇게 되는 거야. 음.